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댓글까지 센스!
Here we stand, open arms. This is home where ever.
대자 이제는 좀! 또 퀵배송. 십성에서 많이 먹어 상관없어. 진짜 많이 먹어 상관없으니까 터지지 말고 올라가주라 제발. 부탁한다 진짜로. 매물 있어도 집착할 건가요? 매물 없어요. 야, 루나 서버에 이백이십이 성 궁수 매물 없지 않아요? 내가 알기로는 그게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아, 너무 안 가는데 이거. 아, 괜찮아. 터지지 말고 돈을 먹어도 올라가게만 하면 돼. 이거 나쁘지 않아요. 네. 그렇지! 시작해야 이제. 여러분 물 한잔 먹고 시작하자. 어. 구독! 근데 저 오늘 아홉 시 반쯤 방송 켰거든요, 여러분. 사실 집 가는 게 무서워서 못 가는 건 이유도 있어요. <laughs> 집에, 아니, 집 가는 게 무서워갖고 밖을 못 나가겠어. 밖에 존나 조용하고 지금 이 상가에 나밖에 없다 보니까 밖을 못 나가겠어. 이거 집을 못 가겠어. 밖에 존나 깜깜하다니까. 아, 잠깐만. 여러분 같이 봐줘. 이거 보고 있어봐. 그냥 여기서 자야겠다. 자, 가보자. 고! 실패. 내 차는 저 앞에 있거든. 지발. 그렇지! 바로! 맞추지 마! 별 안 맞추고 가는 거야? 꺼것이? 아, 제발요. 왜 이러실까요? 바로야, 이거. 여지 없어. 얘는 바로 성공의 지름길. 그렇지! 한 번 더 가자! 동서남북 크로스! 가자! 제발! 원규 형님! 원규 형님! 자, 자, 우리 원규 형님, 지금 갑니다. 그럼 갑니까? 고! 아, 제발. 아, 너무 급했나? 그러니까. 하... 헐. 이게 왜 틀었지? 아니, 이게 멈췄어. 어, 아니, 왜 그러지?
어, 어, 어. 이거 어떻게 맨, 맨날 이 짓거리를 하면서, 어? 어떡하냐? 어. 가자. 아. 오, 추워. 아, 핸드폰 두고 왔어, 나. <laughs> 안 갈래. 깜짝이야, 씨. 퇴근합시다. 어. 여러분 덕분에 무섭지가 않네. 역시 방송을 켜고 있어야 돼. 오, 역시, 역시. 최고야. 진짜. 여러분이 있었기에 안 무서웠다. 아니, 무섭진 않아. 이제 앞으로 내가 거기서 지내야 될 곳인데 무섭긴 왜 무서워, 그치? 이거 어떻게 맨, 맨날 이 짓거리를 하면서, 어? 울고 싶지 않아. 일단은 끌게. 여러분 알겠죠? 음, 집 들어가서 좀 쉬고, 예, 내일 또 방송에서 뵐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재밌게 봐서 고마워. 좋은 밤 돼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좋은 꿈 꾸시고 잘 자요.